추자도 멸치액젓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추자도 멸치액젓 판매합니다. 요 녀석들은 다른 액젓들보다 비싸게 느껴지실 수 있으시지만 맛보시면 가게에서 100% 요것만 사가요. 후회 안 하시니 한번 드셔보세요. 주문 편하시게 5kg, 10kg 기재하였고요. 실중량은 괄호 안에 표기하였습니다. 판매가격 5kg 3만원, 10kg 4만 5천원, 택비 4,000원 별도, 10만원 이상 무료 배송. 추자도 멸치액젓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://계약재배.com.